네, 똥쌤입니다. 오늘은 동영상 하나를 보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젤 폭포라는 곳입니다. 네. 유명한 동영상을 가져왔는데 이 동영상은 지금 원어, 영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쌤이 실시간으로 듣고 해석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gel is located among the jungle of the Canaima National Park, which has almost no roads.
음, 카나이마 국립공원 안에 있는 폭포인데요. 이 근처에 도로가 없대요.
The closest civilized place is six hundred kilometers away.
어, 사람이 살고 있는 도시는 약 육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답니다. 아주 깊숙한 곳에 있는 곳이죠. 이 폭포를 가져온 이유는 폭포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잖아요. 그쵸? 아, 떨어지는데 그 거리가 얼만큼이냐? 거의 일 킬로미터 육박합니다. 아, 정말 멋있죠?
The international name Angel is the Spanish pronunciation of the discoverer's name that people call it Kerepakupai Meru, meaning waterfall of the deepest place, or Maravilla Bella, as it falling from the highest point.
영어명이, 아, 영어명이 앙헬인데 이건 발견자 이름을 딴 거래요. 그리고 원주민들은 가장 깊은 곳의 폭포라고 부르기도 한대요. 영어 발음이 좋아서 해석하기 편하네요. 이 정도쯤이야.
The jungle around unusable are the habitat for the jaguars, pumas, monkeys, giant anteaters, iguanas, parrots, colibris, and other members of the local fauna.
어, 정말 높은 곳에 떨어지는 모습 너무너무 멋있죠? 이곳에는 재규어, 퓨마, 원숭이, 뭐 개미알, 이구아나, 앵무새, 벌새,
The flora is represented by more than three hundred species of plants, including endemic ones, existing only in this geographic region and nowhere else on the planet.
하여튼 여러 다양한 동물들이 사는데 이곳에만 사는 고유종이 삼백 종이나 된대요. 어, 신기하네요. 지구상의 다른 곳에서는 보지 못한대요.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가장 위로 올라가면 이런 모습입니다.
Being nine hundred seventy-nine meters high, Angel is the biggest waterfall in the world.
어, 구백칠십구 미터 높이 앙헬 폭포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폭포이죠. 여러분들 되게 해석하기 편하시죠? 귀에 쏙쏙 들어오지 않나요? 영어가? 이렇게만 영어 공부하면 참 쉽겠네요. 그쵸? 아, 정말 멋있습니다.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지는 폭포!
You won't be able to find a single undamaged tree on the top of the plateau.
아, 멀쩡한 나무가 없대요.
The constant lightnings, heated hurricanes.
왜냐하면은 폭풍우랑 번개 때문에. 다 알아듣겠죠? 오늘 가져온 건 엔젤 폭포였습니다. 엔젤 폭포를 가져온 이유는 높은 곳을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죠.
The Angel waterfall in Venezuela was made by the Churún River, which later emptied
바로 이 떨어지는 게 바로 뭐다? 누구 때문에? 중력 때문이죠. 네, 안녕하세요.
똥쌤입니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음, 영상 봤더니 영상에서 지금 엔젤 폭포라고 하는 폭포였습니다. 선생님이 가장 가고 싶은 곳 중에 하나인데요. 이 엔젤 폭포는 어, 높이가 구백 미터가 넘어가요. 거의 일 킬로미터에 해당되거든요. 그렇게 높은 곳에서 뚝 떨어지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에서 얘기했지만 왜 준비했다? 폭포라는 것은 뭐 때문에? 어떤 힘 때문에? 바로 중력이라는 거죠. 바로 오늘 공부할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알겠죠? 그럼 오늘 갈 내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 단원입니다. 여러 가지 힘이죠. 그중 첫 번째, 지구가 나를 당기는 힘이란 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교과서를 직접 볼게요. 예, 태블릿은 다른 거 볼 게 있어가지고. 예. 지구가 나를 당기는 힘, 함께 시작하기입니다. 무겁다, 가볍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무겁다 또는 가볍다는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첫 번째 그림 나옵니다. 지우입니다. 아, 오늘 아침은 가볍게 먹어야지. 음. 옆에 우재입니다. 약속을 못 지켜서 마음이 무거워. 어, 마지막 은수입니다. 어, 짐이 꽤 무거운데? 자, 지우, 우재, 은수 중 내가 알고 있는 무게와 같은 뜻으로 이야기한 사람을 찾아보자. 그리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써보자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중요한 단어 뭐냐면요, 무게라는 건데요. 무게. 음. 무게라는 거는 조금 쌤이 생각했을 때 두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두 가지 표현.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국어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국어적인 표현. 국어적인 표현이라는 건 어, 자신의 감정이나 느낌 같은 거를 약간 무게라는 단어로 약간 국어적으로 표현하면 비유라고 해야 될까요? 해서 하는 표현이고요. 과학적인 무게가 있죠. 과학적인 무게라는 거는 진짜 어떤 물체가 무겁다, 가볍다 할 때 쓰는 거 있죠. 그런 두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첫 번째 지우 보겠습니다. 지우, 오늘 아침은 가볍게 먹어야지. 참 이런 표현, 오늘 아침 가볍게 먹어야지라는 표현은 국어적인 표현이겠죠. 오늘 아침은 가볍다라는 건 좀 적게, 그쵸? 어, 가볍게 조금만 먹어야지 라는 뜻이겠죠. 무겁게, 진짜 가볍게, 음식을 가벼운 음식을 먹어야지 이런 뜻이 아니잖아요. 그쵸? 어, 그런 표현이기 때문에 지금 지우는 아니고요. 근데 왜 사람들은 오늘 아침 가볍게 먹어야지 라는 표현을 많이 쓰면서 아, 오늘 아침 진짜 많이 무겁게 먹어야지 이런 표현을 안 쓸까요? 아침부터 무겁게 먹기는 좀 그런가요? 많이 먹고 싶습니다. 갑자기? 네. 다이어트 중입니다. 여러분 보겠습니다. 우재입니다. 약속을 못 지켜서 마음이 무거워. 여기서 말하는 마음이 무겁다라는 건 마음이 편치 않다라는 거죠. 아, 그렇죠? 느낌상을 했을 때니까 좀, 아, 좀 불편할 때 마음이 무겁다라고 하죠. 이거에 반대로 마음이 가벼워라는 표현을 쓰면 어떨 때 쓸까요? 음, 보통 너희들은 어, 중학교 일 학년이니까 시험을 보지 않아 쓰지 않겠지만 중학교 이, 삼 학년이 되면 시험을 봅니다. 그때 어, 너희 선배들은 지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중간고사 첫 번째 날 시험을 망쳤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 아, 다 포기하자. 응? 다 포기해. 다 내려놓으니까 마음이 가볍네. 그쵸? <laughs> 첫날 시험을 망치게 되면 다 포기하게 되죠. 그러면 다 포기하게 되면 가볍습니다. 포기하면 편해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런 표현을 쓸 수도 있고요. 세 번째입니다. 세 번, 아, 이런 표현 말고 또 그런 표현도 쓰겠죠? 좀 안 좋은 표현이지만 항상 요즘은 학교에서 뭐가 가장 문제가 되느냐? 친구들끼리 싸우고 막 싸우는 거 있죠. 막 치고 막 팍팍팍 이런 일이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보통 요즘 폭력이라 하면 어떤 폭력입니까? 바로 이거죠. 아니면 키보드 치는 거. 그쵸? 이런 폭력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문제의 보통 시작점은 어떤 학생? 바로 입이 가벼운 학생이죠. 입이 가볍다고 하죠. 아, 쟤는 입이 너무 가벼워 라고 하는 거 있었죠. 그러니까 원래 해도 안 될 말, 뭐 친구의 비밀 같은 거 다 떠벌리고 다니는 친구들 있죠. 그런 거 가지고 입이 가볍다라고 하죠. 쌤도 예전에 그래서 입이 좀 가볍다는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별명이 게시판이었습니다. 게시판. 예? 왜 게시판이에요? 어, 게시판에 글을 하나 떠 올리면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얘기가 하나 들어가면 누구나 다 할 수 있 이런 학생이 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저도 요즘 입을 좀 무겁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친구입니다. 짐이 꽤 무거운데 은수란 친구가 무거운 짐을 들고, 어, 이거 짐이 꽤 무거운데. 바로 이 표현이 우리 과학에서 쓰는 무겁다라는 표현이겠죠. 그래서 많이 무겁다라는 표현 바로 누가 되겠습니까? 은수가 되겠습니다. 밑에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읽어줄게요. 우리가 물체의 무게를 무겁거나 가볍다고 느끼는 것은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인 중력의 크기를 느끼는 것이다. 즉 무게란 중력의 크기를 뜻하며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가 클수록 그 물체의 무게도 무거워진다. 물체의 무게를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그림 이 다시 일과 같이 물체가 매달려 아래를 향하거나 아래로 떨어지는 것 또한 중력이 작용하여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리고 오른쪽에 힘이라는 게 나옵니다. 힘. 과학에서는 물체의 운동 상태나 모양을 변화시키는 원인을 힘이라고 합니다. 되게 좀 할게요. 교과서 나온 거라서 쓰지 않아도 되는데 힘이란 뭐다? 나왔습니까? 힘은 물체의 운동 상태나 물체의 운동 상태나 뭘 변화시킨다고요? 모양을 변화시키는 원인이라고 합니다. 좀 밑에 내용은 좀 간단하네. 모양을 변화시킨다. 모양이라는 거 있죠. 어떤 쌤 얼굴에 힘을 줬습니다. 빡! 얼굴이 변했죠. 모양이 바뀌었죠? 이런 거 가지고 모양을 변화시키는, 그쵸? 많이 맞고 하면은 <laughs> 모양이 바뀔 수도 있죠. 그런 게 바로 힘이 작용한 거죠. 근데 물체의 운동 상태로 가는데 여기서 말하는 운동 상태는 어떤 거냐? 정지해 있는 물체가 있었습니다. 정지해 있는 물체가 갑자기 어떤 힘이 작용합니다. 둥! 움직입니다.
바뀌었죠? 운동 상태가. 움직이는 물체가 있었는데 앞에서 힘을 줍니다. 덩! 섰습니다. 바뀌었습니다. 이런 게 바로 물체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물체의 운동 상태라는 건 정지했던 게 움직이거나 움직였던 게 정지하거나 또는 앞으로 갔던 게 힘을 줬더니 옆으로 꺾어가는 거야. 이런 걸 다 물체의 운동 상태의 변화라고 합니다. 이런 건 다 뭐다? 외부의 어떤 힘이 작용해야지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 중에 첫 번째 힘 바로 뭐 나왔습니까? 중력. 오늘 공부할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 지금 우리 모든 지구상의 물체, 뭐 존재하는 것들은 다 지구가 잡아당겨 주고 있기 때문에 지구에 지금 붙어 있는 거죠. 그럼 그 힘이 바로 뭐다? 중력이라는 거죠. 중력. 그렇죠? 어. 중력 밑에 또 하나, 하나 뭐 나오는데 뭐가 나옵니까? 무게라는 게 나옵니다. 무게. 이게 바로 뭡니까? 무게라는 건 중력의 크기. 필기할 필요는 없고요. 교과서 나온 부분을 좀 밑줄 좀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단어입니다. 무게라는 건 중력의 크기. 그러니까 중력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무게가 무겁다라는 거죠. 중력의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무게는 가벼워지는 거죠. 그렇죠? 이런 현상들이 지금 교과서 밑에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뭐가 나옵니까? 고드름이 아래로 자랍니다. 지구 중력 때문에 아래로 자라게 되는 거고요. 옆에 나온 건 실에 매달린 추가 아래를 향한다 나오는데 어, 실에 매달린 추, 어떤 실을 매달리면 아래로 향하게 되겠죠. 그쵸? 이게 다 누구 때문에? 바로 중력 때문이라는 거죠. 중력 때문에 알 수 있는 거, 중력의 현상은 우리 생활 속에서 쉽게 볼 수가 있죠. 마치 이렇게 수업을 하다가 갑자기, 어? 사과가 떨어집니다. <gasps> 갑자기 사과 어떻게 떨어져? 그쵸? <laughs> 사과가 떨어지는 이유는 뭐 때문에? 중력 때문이죠. 중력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죠. 예, 갑자기 수업하다가 사과가 떨어질 리 없겠지만 바로 이 사과를 왜 가져왔을까요? 왜? 바로 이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서 중력을 발견한 과학자가 있죠. 그 과학자가 누구? 뉴턴이 되겠습니다. 대단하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우리가 뭘 떨어지는 거 그냥 보지만 그 과학자는 사과가 떨어지는 거 보고 어? 사과가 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지? 이건 도대체 무슨 힘일까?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런 작은 관찰력, 그렇죠? 작은 변화를 감지하는, 감지하고 생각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 정말 대단한 분이었습니다. 뉴턴에 대한 얘기는 다음에 한번 재밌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얘기가 좀 많거든요. 그럼 다음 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오십팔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오십팔 페이지. 그렇습니다. 중력이 작용하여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을 통해 중력은 연직 아래 방향으로 작용한다는 걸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중력의 방향을 둥근 형태인 지구 전체에 적용하면 중력은 어느 곳을 향하여 작용할까? 라고 나와 있고, 연직 방향이란 말이 왼쪽에 나와 있네요. 연직 방향. 추를 실에, 실에 매달아 늘었을 때 실이 나타내는 방향으로 이때 추는 지구 중심을 향한다 라고 합니다. 연직 방향은 이런 거죠. 우리 흔하게 볼 수 있는 줄입니다. 줄. 예. 어, 흔하게, 지금은 흔하게 볼 수 없죠. 예전 마당에 있던 집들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빨랫줄입니다. 빨랫줄. 이거를 쭉 그냥 갖고 있다가 쭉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내리면 짜자잔! 아래를 향하게 되네요. 그쵸? 보입니까? 지금 아래를 향하고 있는 거? 어. 바로 지금 이랬을 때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 이게 바로 뭐다? 연직 방향입니다. 그쵸? 아. 쌤이 특별히 직접 주문 제작해서 만든 겁니다. 그쵸? 이렇게 내려간다는 게 바로 연직 방향입니다. 연직 방향이란 건 아래에 지금 그림 나오는데요. 중력의 방향 찾기 해서 배움 활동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떤 거냐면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요. 연직 방향은요, 지구 어디에서나, 그러니까 아래, 위, 이런 있죠. 이런 기준으로 말하면 안 됩니다. 연직 방향은. 왜냐하면 지구 중심인데 지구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있는 사람이 이히히히. 이 사람한테 연직 방향은 어딜까요? 위에서 아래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쪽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쪽에 있는 사람이 이히히히. 나한테 연직 아래는 말이지 위에서 아래. 이 사람한테 위는 여길까요? 이 사람한테 위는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오른쪽 거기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연직 아래 방향이랑 위에서 아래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되고요. 지구 중심 방향이죠. 지구 중심 방향. 어, 이런 방향 표시가 중요하고요. 지구 중심 방향 표시하면서 많이 쓰는 표시가 뭐냐면은 땅에서, 땅이 이렇게 있어요. 땅이 있으면 땅에서 방향이 이렇게 돼요. 이 표시 많이 봤죠? 어디서 봤습니까? 수학에서 수직 표시할 때 쓰는 거 있죠? 수직 표시할 때 이렇게 쓰잖아요. 그렇죠? 네? 아, 선생님 갑자기 기분 나쁘다고요? 왜? 선생님 수직 표시는 왜 두 개예요? 어? 아, 미안. 하여튼 수직 표시 있죠? 수직 표시, 수직 표시, 수직 표시. 수직 표시할 때 바로 이게 연직 방향과 비슷하다는 거죠. 알고 있죠? 수직 표시, 수직 표시. 알고 있죠? 수직 표시, <laughs> 수직 표시. 너무 좋아하는 쌤이 지금 아, 이 수업, 이 연직 방향 할 때만큼은 여러분에게 마음껏 날릴 수가 있네요. 뭘? 수직 표시, 수직 표시. 그쵸? 예. 그렇죠? 이게 바로 지금 연직 방향이라는 겁니다. 배움 활동 한번 중력의 방향 찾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모둠으로 하고 그게 특별히 뭐 이렇게 모둠으로까지 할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중력 방향 찾기 활동하기, 모둠을 구성한 후 전지의 큰 지구를 그려보자. 모든 친구들과 분담하여 지구 그림의 각 지역에 중력이 작용하여 나타나는 현상을 그려보자. 각 현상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을 화살표로 그려보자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활동 같은 거를 좀 그려보면 되겠죠. 그쵸? 마지막 밑에 내용 보겠습니다. 지구상에 있는 물체에 있는 지구 중심을 향하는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한다. 그리고 이러한 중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구에 머물러 살아나갈 수 있다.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공기와 물도 중력이 있기 때문에 지구에 존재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좀 많이 중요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결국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누구 때문에? 지구가 중력의 힘으로 잡아주고 있다는 거죠. 이게 정말 얼마나 중요한 거냐? 어, 그 우리 지구상에 존재하는 흔하디 흔한 애들 중에서 아주 가벼운 공기조차도, 공기조차도 지구를 떠나지 않는 이유는 누구 때문에? 지구 중력이 잡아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렇게 마음껏 숨을 쉴 수 있다는 거죠. 중력이 없었으면은 지구, 어, 그 기체, 공기들이 지구에 머물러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물도 마실 수가 없고요. 아주 중요한 존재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을 평생 동안 놓지 않고 잡아줄 존재는 누가 있을까요? 누가 있을까요? 여자친구? 음, 여자친구. 어. 와이프? 음, 음, 잡아주겠지만, 그쵸? 이혼한 사람도 있으니까 평생 잡아주지 않, 않을 수도 있겠죠. 그쵸? 어. 네가 죽을 때까지 평생 잡아줄 수 있는 존재는 지구상에 딱 하나! 바로 중력밖에 없습니다. 어. 네가 미우나 고우나 항상 잡아주잖아요. 쌤이 지금 봐봐. 이 얼굴로 어디 가서 응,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가 싫어요. 야, 꺼져. 갈 거야. 잡지 마. 여자친구가 날 잡을까 안 잡을 거야? 안 잡아요. <laughs> 그죠? 그죠? 응? 여기서 여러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쵸? 솔로 여러분들, 그쵸? 솔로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 당신은 솔로가 아닙니다. 왜? 중력이 있으니까요. 중력이 당신을 솔로들 잡아주고 있잖아요. 그쵸? 뭐래? 아, 지금 창피해, 진짜. 아, 예. 너무 <laughs> 막 나가고 있습니다, 수업이. 하여튼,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You are not alone. 마지막 부분 보겠습니다. 배운 내용 정리합니다. 일 번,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을 중력이라고 하며 그 크기를 무게라고 합니다. 이 번, 지구상에 있는 물체의 중력은 지구 중심을 향하는 방향으로 작용한다. 스스로 평가하기입니다. 무게란 무엇인지 설명할 수 있다? 있습니다. 지구상에 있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을 설명할 수 있다? 있습니다. 전지를 활용하여 활동할 때 모든 친구들 모두가 그림을 그려볼 수 있도록 배려하였다. 이렇게 어, 여러 친구들과 함께 할 때 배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음. 오늘 수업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수업이 아니라 이 단원 일의 일 지구가 나를 당기는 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뿅!
중력 때문에 알 수 있는 거, 중력의 현상은 우리 생활 속에서 쉽게 볼 수가 있죠. 마치 이렇게 수업을 하다가 갑자기 오! 오! 사과가 떨어집니다.